노르웨이에서는 육 년 만에 최대 규모의 오로라가 관측돼 세계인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마치 레이저쇼를 연상시키는 이 오로라는 태양 표면에서 흑점의 폭발로 발생했는데요. 한편 이 오로라로 인해 항공기 운항이 차질을 빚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노르웨이에 펼쳐진 멋진 장관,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조용하고 한적한 마을에 환상적인 조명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멋진 영상은 연출된 장면이 아니라 지난 이십삼 일 노르웨이의 북쪽 마을인 트론헤임에서 관측된 오로라의 모습인데요. 육 년 만에 관측된 이 오로라는 태양 표면의 흑점 폭발로 인해 발생했습니다. 한편 이 오로라는 영국의 스코틀랜드와 아일랜드에서도 관측됐는데요. 오로라가 위성통신을 마비시킬 위험이 있어 항공기 운항이 차질을 빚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구촌 최대의 영화 축제인 아카데미 시상식의 후보들이 공개됐습니다.
Thank you, Tom.
어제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는 올해로 여든네 번째를 맞는 아카데미 시상식의 부문별 후보들이 발표됐습니다.
Demian Bichir in A Better Life. George Clooney.
This morning, we will share the news we've all been waiting for. I'm very happy to be joined by one of last year's Best Actress nominees, Jennifer Lawrence.
Hugo.
올해의 아카데미 시상식을 주도할 영화는 마틴 스코세이지 감독의 휴고로 모두 열한 개 부문의 후보에 올랐는데요.
Graham King and Martin Scorsese, producers. And extreme. And finally, I'm pleased to announce that the film selected producers.
뒤를 이어 미셸 하자나비시우스 감독의 흑백 영화 아티스트도 열 개 부문의 후보로 올라 경쟁을 펼칩니다.
The Artist, Thomas Langmann, producer. Moneyball, Michael DeLuca, Rachel Horovitz.
남우주연상에서는 박빙이 예상되는데요. 머니볼의 브래드 피트와 디센던트의 조지 클루니가 후보로 올랐습니다. 과연 팔십사 회 아카데미상의 수상의 영예는 누가 안게 될지, 그 결과는 다음 달 이십육 일 할리우드의 코닥 극장에서 발표될 예정입니다.
Thank you. Thank you, Jennifer. Thank you, Russ.
지금까지 세계속화제 김지혜였습니다.